욥기 십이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 입이 식물의 맛을 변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욥기 십이 장 십일 절인데요. 표준역은 이 부분을 모두 의문문으로 번역했습니다. 귀가 말을 알아듣지 못하겠느냐? 혀가 음식 맛을 알지 못하겠느냐? 노인에게 지혜가 있느냐? 오래 산 사람이 이해력이 깊으냐? 그리고 이어서 십삼 절에 그러나 지혜와 권능은 본래 하나님의 것이며 슬기와 이해력도 그분의 것이다. 하나님이 헐어버리시면 세울 자가 없고 그분이 사람을 가두시면 풀어줄 자가 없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개역 성경은 오늘 본문 십이 장 십일 절부터 입이 식물의 맛을 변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라고 번역한 후에 십삼 절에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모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헐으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지 못하느니라고 번역하여서 두 번역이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어버렸습니다. 입이 맛을 구별하고 귀가 말을 분별한다는 것은 같은 의미로 번역된 것 같은데, 그러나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라고 번역하는 것과 노인에게 지혜가 있느냐, 오래, 오래 산 사람이 이해력이 깊으냐라고 번역하는 것은 전혀 다른 의미가 되어버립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를 볼 때 늙은이라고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사람이라고 명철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분별력, 변별력, 지혜, 명철이 필요한 시기에 분별력 없고 지혜도 없이 고집만 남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seven up 하라고 말하지요. 첫 번째가 clean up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집과 자기 주변을 깨끗이 해야 됩니다. 계절별로 정리정돈하고 자신에게 필요 없는 물건을 가감히 덜어내서 깨끗해야 된다는 거죠. 둘째, dress up 하라고 합니다. 항상 용모를 단정히 해 구질구질하다는 소리를 듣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아무 옷이나 입어도 태가 나지만 나이가 들면 비싼 옷을 입어서 이 비싼 옷을 입어도 꾀죄죄해 보입니다. 계절에 맞는 옷을 세탁하고 다림질해서 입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shut up이죠. 말하기보다는 듣기를 많이 하라는 주문입니다. 노인의 장광설과 훈수는 모임의 분위기를 망치고 사람들을 지치게 만듭니다. 말 대신 박수를 많이 치는 것이 환영받는 비결입니다.
넷째는 show up이라고 그러죠. 회의나 모임에 부지런히 참석하라는 것입니다. 집에만 칩거하며 대외활동을 피하면 정신과 육체가 모두 병들게 됩니다. 동창회나 향후회, 옛 직장 동료 모임 등 익숙, 익숙한 모임보다는, 익숙한 모임보다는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는 이색 모임이 더 좋죠. 다섯 번째, cheer up 하라고 합니다. 언제나 밝고 유쾌한 분위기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혜롭고 활달한 노인은 주변을 활기차게 만듭니다. 짧으면서도 곰삭은 지혜의 말에다 독창적인 유머 한 가지를 곁들일 수 있으면 금상첨화겠죠. 여섯째, pay up이라고 합니다. 돈이든 일이든 자기 몫을 다해야 합니다. 지갑은 열수록 입은 닫을수록 자신이 즐겁고 가족과 아랫사람으로부터 존중받게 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give up 하라고 그러죠. 포기할 것은 과감하게 포기하여야 합니다. 이때껏 내 뜻대로 되지 않은 세상 만사가 기적처럼 변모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속을 끓이느니 차라리 포기하는 것이 심신과 여생을 평안하게 합니다. 이 모든 seven up은 다 지혜와 분별력으로부터 나옵니다. 나이 자랑하기보다는 분별력을 자랑하고 지혜를 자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입이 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변별함 같이, 귀에, 귀가 말을 분별함 같이 늙을수록 지혜가 있고 장수할수록 오래 살수록 명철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욥기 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입이 식물의 맛을 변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